구성품을 살펴보면 먼저 쇼핑백, 카드가 들어있고요. 리플릿, 원물 도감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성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작은 박스에 들어있는 건 환인데요. 수정환과 침향수정단, 수정환부터 개봉을 하면 설명과 섭취 방법이 나와 있고요. 검은 환이 들어있습니다. 침향수정단 역시 설명과 섭취 방법이 나와 있고 황금색 환이 들어있습니다. 본품을 살펴보면 단단한 박스에 육십 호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바닥에 제품 설명, 개봉을 하면 열다섯 개씩 개별 포장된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밀어서 개봉을 하는 방식이고요. 섭취 방법이 나와 있고 제품 설명, 개봉을 하면 개별 파우치로 들어있습니다. 보이는 색과 달리 약간 단맛도 있고 향은 인삼 향이나 한약 향이 강하게 납니다.